예, 시작하겠습니다. Psychological research has shown that 심리학 뭐야, 리서치는 보여준다. 뭘 보여줘? That people naturally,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뭐뭐라고 often without thinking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별로 생각함도 없이. 어? 심리 연구는 보여준다. 뭘 보여줘? 심리 연구는 뭘 보여줘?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삐리리 한다. 그것에 대한 생각 없이. Imagine you are cooking up a special dinner with a friend. 상상을 해봐. 너가 special dinner를 요리를 하고 있어, 친구와. You are a great cook, but your friend is the wine expert. 너는 멋진 요리사고, 훌륭한 요리사고, 너의 친구는 와인 expert야. 그러니까 와인 전문가야. 그럼 an amateur sommelier. 소믈리에라고 그러잖아. 그거야. 와인 expert야. 그 친구는 아마추어 소믈리에야. 그래서 어떻게 돼? A neighbor drops by and starts telling you both about the terrific new wines being sold at the liquor store just down the street. 이웃이 drop by 했어. 이웃이 잠시 들리고 말을 하기 시작해. 너네 둘에게 뭐에 대한 뉴스를? 아주 멋진 새로운 와인에 대한 얘기를 막 해. 그게 어디에서 팔리고 있냐면, down the street에 있는 liquor store. 어? Down the street에 있는 liquor store. 그러니까 뭐 주류 뭐 가게, 술 파는 가게에서 팔리고 있는 아주 terrific new wines, 아주 끝내주는 새로 들어온 와인에 대해서 막 말을 해. There are many new wines, so there's a lot to remember. 새로 들어온 와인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기억할 게 굉장히 많아. How hard are you going to try to remember? <clears throat> 얼마나 열심히 <clears throat> 너는 기억하려고 애쓰겠니? What the neighbor has to say about 그 이웃이 말해야 하는 것을 which wines to buy, 어떤 와인을 사라고 이웃이 말하는 것을 얼마나 열심히 너는 기억하려고 노력을 하겠니? 끝내주는 와인이라고 그러니까. 근데 너무 종류가 많고 새로운 와인이 많단 말이야. 얼마나 너가 애를 열심히 쓰겠니? 그걸 다 이제 기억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why bother when the information would be better retained by the wine expert sitting next to you? 무슨 말이야? Why bother 하면은 왜 고생하니? 이런 말이지. 왜 고생해? 왜는 뭐뭐 할 때지. 그 정보가 더 잘 Retain 하면은 보유되다 이런 말이죠. 그 정보가 더 잘 보유될 수 있는데 by the wine expert, 와인 전문가에 의해서 sitting next to you, 네 옆에 앉아 있는 와인 전문가에 의해서 그 information은 더 잘 retained 되어질 수 있는데 너는 왜 사서 고생이냐? 뭐 이런 말이잖아. If your friend wasn't around, 만약에 너희 소믈리에 친구가 만약에 근처에 없었다면 you might try harder. 넌 정말 그것을 외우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할 것이다. 그런데 있잖아, 지금 친구가 옆에 있잖아. After all, 결국에는 it would be good to know. 아는 것이 좋다. What a good wine would be. 어떤 좋은 와인이 될지 for the evening's festives. 저녁 만찬에 어떤 좋은 와인이 어, 조, 너네가 지금 하고 있는 저녁 만찬에 어떤 좋은 와인이 응? 좋을까를 아는 것은 좋다. But your friend, 그러나 너희 친구는 the wine expert인 너희 친구는 is likely to remember the information without even trying. 그 정보를 기억할 확률이 굉장히 많다. Without even trying, 애쓰지 않아도. 노력조차 하지 않아도 그 information을 기억할 만하다, 충분히. 왜? 와인 expert니까. 그런데 봐봐. 내용은 별로 어렵지가 않아, 이게. 내용은 별로 어렵지가 않은데 이걸 갖다가 문장력이 없는, 문장 해석 능력이 없는 애들은 이걸 다 해석을 해도 이걸 잘 못 맞춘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어, 잘 모르는 애들은 3번 같은 거 찍어. 어? Similar taste를 가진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찾는다. 자기하고 취향이 같은 그런 비슷한 취향을 갖는 사람들 찾는다. 뭐 이런 거 고르기 쉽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뭐야. 둘이 저녁 식사 하려고 저녁을 만들고 있는데 친구는 와인 expert란 말이야. 이웃이 와가지고 그 information을 말해 줬을 때 여기서 뭐래? 왜 그 모든 information을 네가 외우려고 애쓰냐? 옆에 와인 expert가 있는데. 그 말은 뭐야? 정보나 이런 것을 사람들은 의례히 분업화시킨다. 나눈다 이거야. 즉, 그 방면의 전문가인 사람은 애쓰지 않아도 한 번 듣고 다 이해하고 외워져. 그러면 어때? 친구는 지가 그걸 외우지 않는다. 왜? 친구한테 물어보면 되니까. 옆에 친구가 있는데 그냥 물어보면 되니까 단 한 개라도 외우려고 하질 않는다고.
이게 이 글에서 주는 요지야. 이 글의 요지가 그런 거라고. 그런 거를 잘 생각하고 한번 답을 골라보세요.